축협이 박항서 감독을 임시 감독으로 선임할 것으로 보여지는 가운데 박항서 감독이 임시 감독으로 선임하게 된다면 곧바로 물병 삼인방에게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말을 해 화제가 되고 있다. 현재 아시안컵 사태 이후 클린스만 감독이 경질되고 많은 후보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홍명보, 김기동, 박항서, 황선홍 등 많은 국내 감독들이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클린스만 감독을 경질함에 따라 위약금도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당장 외국인 감독보다는 국내에 눈을 돌려 국내 감독으로 선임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중 박항서 감독이 임시 감독 제안을 받아들일 것으로 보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 측 관계자는 현재 박항서 감독은 임시 감독직이라면 수용할 의사가 있다고 밝혔는데요. 박항서 감독 또한 정식 감독으로 현대 축구 트렌드와 대표팀의 기조에 맞는 인물이 선임돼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임시 감독만 하겠다고 한 것인데요. 박항서 감독의 강점으로는 선수단 관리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임시 감독으로라도 부임하게 된다면 확실히 대표팀의 기강은 잡힐 것입니다. 베트남 대표팀 감독 시절 매주 전국을 돌아다니며 선수의 부모, 감독, 코치들과 만나 선수의 상태를 물어본 후 최상의 몸 상태와 자질을 지닌 선수들 위주로 선발한 바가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인성까지 고려하여 선수를 선발해 당시 에이스들이었던 선수들을 벤치에 놓은 것으로 유명한데요. 박항서 감독은 이에 대해 에이스인 선수들을 왜 선발시키지 않았냐는 질문들이 많다. 물론 실력이 좋은 선수가 있으면 좋지만 그 선수들로 인해서 팀 내 분열이 생긴다면 없으니만 못하기 때문에 나는 그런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박항서 감독이 임시 감독으로 한국에 온다는 소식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한축구협회가 결국 다음 달 열리는 태국과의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두 경기를 임시 감독 체제로 치르기로 결정했습니다. 축협은 지난 이십사일 서울 종로구 신문로 축구회관에서 제이 차 회의를 열고 축구대표팀 새 감독 선임 관련 전략을 수정했는데요. 정식 감독 선임에서 임시 감독 체제로 변경한 것입니다. 현재 클린스만 감독 경질에 따른 위약금을 지불해야 함에 따라 예산 문제로 외국인 감독은 선임하기 어려운 데다가 K리그 팀들을 맡고 있는 감독들을 선임하게 된다면 절차상에는 문제가 없지만 축구팬들의 반발이 심할 것이기 때문에 K리그 현직 감독들은 후보에서 제외하고 박항서 감독과 황선홍 감독을 후보로 삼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현재 황선홍 감독보단 박항서 감독이 임시 감독에 딱 맞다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쌀딩크로 불리며 베트남에서 영웅 대접을 받았던 박항서 감독은 지난해 일월 베트남 대표팀과 계약이 종료된 후 아직 소속팀이 없는 상태인데다가 최근 베트남 삼 부 리그 팀인 박닌에프씨 고문으로 취임했지만 계약 당시에 다른 대표팀을 맡아도 무방하다는 조건이 붙어 임시 감독직 수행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박항서 감독은 삼월 A매치 상대인 태국의 그 누구보다 정통한 지도자인데요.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대표팀을 이끌며 각종 국제대회에서 태국과 여러 차례 맞붙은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박항서 감독 측 관계자는 현재 박항서 감독은 축구대표팀 정식 사령탑에는 일절 관심이 없다.
실력 있는 후배에게 지휘봉을 맡겨야 한다는 입장이지만 태국과 맞붙는 삼월 A매치에 한해서라면 국가를 위해 봉사하고픈 의향이 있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축협 또한 새 감독 부임 조건 중 하나로 선수단 기강 확립을 내세울 만큼 그 누구보다 원팀을 지향하며 하나가 되게끔 만드는 박항서 감독이 제격이라는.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대표팀 감독 시절 당시 베트남에서 가장 에이스였던 선수들을 벤치에 올려놓아 화제가 됐는데요. 박항서 감독은 이에 대해 축구는 열한 명이서 하는 거지 혼자나 둘이 하는 것이 아니다. 한 명 두 명이 대표팀 내부에서 물을 흐린다면 경기력 또한 나빠지기 때문에 강력한 조치를 취한 것이라며 실력보단 인성을 중요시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때문에 박항서 감독이 임시 감독으로 부임하게 된다면 최근 하극상 사건의 주인공들인 물병 삼 인방에 대해 최대 국가대표 명단 제외까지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시 사건이 터졌을 때 박항서, 안정환, 홍명보 등 모두 하나같이 이 사건에 대해 분노하며 대표팀 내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다. 내가 선수였을 당시에도 하극상은 절대 일어나선 안 됐다며 안타까움을 표한 바가 있는데요. 그중 박항서 감독은 특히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은 감독의 관리 부족이라고 생각된다. 감독이 기강을 확실하게 잡고 관리를 똑바로 했다면 선수들 내 싸움은 있어도 하극상까지는 발생하지 않았을 것 이라며 감독에 대한 관리 부족이라고 지적했는데요. 실제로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대표팀 시절 선수들과 나이 차이가 많이 남에도 불구하고 파파 리더십으로 선수들과 친하게 지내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원팀을 지향하는 만큼 선수들이 하나가 되게끔 만들어 베트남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의 경기력으로 각종 국제대회 우승, 아시안게임에서 사 등을 하는 등 베트남 축구 역사상 최고의 전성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박항서 감독이라면 지금의 대표팀을 다시 하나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박항서 감독은 지난 이천이 년 히딩크 감독을 보좌하던 코치로서도 큰 역할을 했었는데요. 당시 히딩크 감독이 선수들 간 반말을 쓰고 필드에서는 선후배 없이 모든 걸 수평적으로 효율적으로 하라고 지시한 적이 있는데 이를 오해한 일부 선수들이 필드 밖에서도 선후배를 무시한 채 반말을 했고 박항서 감독은 이에 대해 철저하게 선후배 간 예의를 갖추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요. 박항서 감독은 히딩크 감독 말대로 필드 내에서는 가능하지만 필드 밖에서는 우린 한국 사람이니 반드시 서로 간에 존중을 해야 하고 선후배 간 예의가 필요하다고 한 것입니다. 박항서 감독뿐만 아니라 같이 부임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 김남일 코치는 엄청난 카리스마로 후배들과 선수들을 휘어잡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현역 시절에도 군기 반장이었고 대표팀 코치 선임 이후 이란 선수 한 명이 퇴장당했음에도 무승부를 하자 인터뷰에서 마음 같아선 지금 들어가서 배트라도 들고 치고 싶은데 세월도 많이 흐르고 시대가 시대인 만큼 그러면 안 될 것 같다라는 말을 해 그가 얼마나 군기를 잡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앞서 하극상 사건이 일어나도 별 대처를 하지 않았던 클린스만 감독은 경질된 이후에 세계 언론마다 경기력이 안 좋았던 건 손흥민, 이강인 때문이라며 자신의 지도 능력이 안 좋아서가 아닌 선수들 때문이라며 선수들을 욕하고 다니는 모습과는 달리 박항서 감독과 김남일이 코치로 부임하게 된다면 선수들 간의 기강은 물론 문제가 생겨도 대처를 잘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박항서 감독이 부임하고 저런 일이 발생한다면 상황에 따라 국가대표 명단 제외 및 협회를 통한 징계까지 할 수 있다는 것이 박항서 감독입니다. 이처럼 박항서 감독이 한국 대표팀의 임시 감독으로 부임하게 된다면 전과 같은 불미스러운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박항서 감독이 소방수를 자처한 만큼 임시 감독으로 부임하면서 대표팀의 기강을 확 잡아 다시 한국 대표팀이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가 이천 명이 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